사 장 앞의 모든 것을 게송으로 읊다. 거룩하온 세존께서 열반한 지 오래지만 보탑 속에 계시면서 법을 위해 오시거늘 어찌하여 사람들은 법 구하려 않는 건가? 이 부처님 열반한 지 무수하게 오래지만 간 곳마다 곳곳에서 법을 찾아 듣는 뜻은 법화경을 설법하심 만나보기 어려운 탓. 저 부처님 본래 서원 내가 내 열반한 뒤에라도 어디든지 찾아가서 법화경을 들으리라. 또한 나의 분신으로 항하강의 모래같이 한량없는 여러 부처 법 들으러 여기 오며 오래전에 열반하신 다보여래 배우려고 미묘하온 그 국토와 일체 모든 제자들과 하늘인간 용과 귀신 모든 공양 다 버리고 불법 오래 남게 하려 이곳까지 왔느니라. 오신 부처 함께하려 신통력을 나투셔서 무량중생 옮기시어 청정국토 만드셨네. 보배나무 아래마다 부처님들 계시는 곳 맑고 맑은 연못 속에 연꽃으로 장엄하듯 보배나무 아래마다 놓여있는 사저자에 부처님들 앉으시어 큰 빛으로 장엄함이 캄캄하온 어두운 밤에 밝은 횃불 켬과 같네. 몸에 선한 묘한 향기 시방세계 가득하여 중생들이 향기 맡고 기쁜 마음 못 참으니 비유하면 큰 바람이 작은 가지 흔드는 듯 이와 같은 방편으로 불법 오래 남게 하네. 대중에게 말하노니 내가 열반 보인 뒤에 누가 이 경 보호하여 읽고 외고 설할 건가. 오늘 여기 여래 앞에 스스로들 맹세하라. 다보여래 부처님은 열반한 지 오래지만 크게 세운 서원으로 사자후를 설하시니 다보여래 부처님과 석가세존 나의 몸과 모아놓은 화신불만 깊은 뜻을 알고 있다. 모든 여러 불자들아, 누가 이 법 보호하리. 큰 서원을 바로 내어 오래오래 간직하라. 누가 능히 법화경을 수호하고 보호하면 나와 다보 부처님께 공양함이 되느니라. 다보여래 부처님이 보탑 속에 계시면서 시방세계 다니심은 법화경을 위함이라. 모여오신 화신부처 시방 모든 세계에서 광명으로 장엄하는 그러니도 공양하라. 법화경을 설하니는 나와 다보 부처님과 몸 나투신 부처님을 친견함이 되느니라. 나무관세음보살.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